이 마지막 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온 땅에 분열의 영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쳐서 난리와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 마지막 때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심지어는 한 가족 안에서도 형제와 형제를, 부모와 자식이 서로 해하고 미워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가족들 관계의 관계에서 일어난 끔찍한 사건이 다섯 배가 늘었다고 합니다. 왜 세상이 이렇게 되어가는 것일까? 한국의 정치하는 것을 보니까 서로 생각과 이념이 다르고 소속한 집단이나 지역이 다르면 죽자고 싸웁니다. 근데 보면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이 문제가 아니라 상대를 싫어하고 미워하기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교회 안에도 이런 일들이 혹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시대에 서로 갈라지고 서로 싸우고 다투는 분열의 영들이 가득한 이때에 그렇게 하면 할수록 마음속에 감정과 증오와 분노가 차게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성경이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갚으면서 삽시다. 그러나 악하게 갚지 말고 선하게 갚으면서 삽시다. 베드로 사도는 본문에서 교회를 위해서 많은 당부와 간구를 한 끝에 마지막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마지막으로 마음을 같이 하고 서로 불쌍히 여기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고 말씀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 말씀에 이어서 우리가 이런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왜 부르심을 받았는가? 왜 우리가 신자가 되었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가? 그것은 이 세상을 향해서, 이웃들을 향해서, 형제들을 향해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그들을 복을 빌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갚는 것은 신자의 가장 중요한 표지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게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선으로 악을 갚으며 악으로 악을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을 때는 그 복이 내게로 돌아온다고 성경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로 돌아올 뿐만이 아니라 그 복이 유업이 되어서 내 자식들에게까지 물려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너희를 해하고 악하게 말하는 자들에게 복을 빌면 그 복이 너희들에게 유업이 된다. 유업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와 내 자손들이 영원히 누릴 기업 아니겠습니까? 혹시 우리에게 누가 험하게 나쁘게 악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축복할 때에 그 축복이 나와 내 자손들에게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생명을 사랑하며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사랑하며 좋은 날 보기. 여러분, 우리는 좋은 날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이 이렇게 어렵고 어두울 때라고 할지라도 내일은 좋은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자손들에게는 좋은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렇게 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혀를 금하여서 악한 말을 그치라고 했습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쫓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그리고 우리에게 향한 악한 일들과 악한 말들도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고 귀 기울여 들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귀 기울여서 들으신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 전에 목회할 때 어떤 부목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저하고 밤늦게 심방을 했어요. 그래서 밤에 늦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피곤하잖아요. 씻고 그냥 잠자리에 누워서 빨리 내일 새벽 기도도 새벽에 다섯 시니까 나가야 하니까 자는데 자꾸 옆에 그 사모님이 여보 그러면서 뭐 오늘 무슨 일이 있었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듣기는 들어야 되겠는데 뭐 그래 그래 하다가 잠들었대요. 한참 잠들다 기분이 좀 이상해서 깨보니까 자기 부인이 등을 돌리고 벽을 향해서 앉아서 <laughs> 서럽게 울더래요. 그래서 왜 우냐고 그랬더니 내가 당신한테 얘기하는데 어떻게 안 듣고 잘 수 있느냐고. 제가 경험적으로 한 몇십 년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집에 들어가면 부인들이, 여자들이 남편한테 말하는 것은 해결해 달라고 하는 요구사항이 아니고 그냥 들어달라는 일이다 하는 사실을 상당히 늦게서야 깨달았습니다. 남자들이 무슨 부인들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 그 얘기는 무슨 해결해 달라는 얘기처럼 들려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답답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결되냐? 이게 금방 해결돼 이게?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어떻게 집에 들어오면 피곤한데 그냥 이런저런 얘기 쏟아서 도와주지도 해결되지도 못할 얘기를 하라고 그래? 근데 사실 여자들은 그게 아니래요. 그냥 여자들은 조잘조잘 중얼중얼중얼 제잘제잘 해서 풀어내면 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들이 이 진리를 빨리 터득하시면 행복한 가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도 내가 하는 얘기를 그냥 건성으로 듣고 뭐 그러면은 우리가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얘기를 귀 기울여 들으신다는 거예요. 복음성가 가사 중에 참 괜찮은 거 있습니다. 너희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우리가 크게도 얘기 안 했어요. 응, 응. 겉으로 말하기도 소리내기도 무안하고 미안해서 속으로 응, 응. 왜 그러냐? 내가 뭐 도와줄까? 무슨 일이지? 얘기해봐라. 내가 너희 아버지 아니냐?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눈여겨보십니다. 하나님은 눈여겨보시고 귀 기울여 들으시기 까닭에 내게 행한 모든 악한 일들과 악한 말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보시고 하나님 귀 기울여 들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갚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신자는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무슨 일, 의로운 자로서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입고 무슨 욕을 듣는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아까 우리 오집사님이 오셔서 영어로 기도하셨는데 그 기도 가운데 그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우리 거룩한 사람 아닙니다. 우리의 행위와 노력과 수고의 대가로 거룩해지는 거 아닙니다. 무엇을 하고 안 해서 거룩해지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는 본질적으로 거룩하게 되는 겁니다. 이 거룩함의 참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너희 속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안에 있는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 대해서는 항상 대답할 것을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가? 왜 우리가 믿음의 생활하고, 왜 우리가 교회 생활, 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가? 우리의 신앙의 내용이 무엇이고 이유가 무엇이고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그 전에 그 한국의 그 기독교 대학에서 그 일 학년 새로 신입한 학생들에게 기독교 학교니까 필수 과목이 기독교 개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가르쳐 달라고 부탁을 받아서 몇 해 동안 가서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클래스에 들어가니까 기독교 개론을 안 들을 수 없으니까 필수로 듣기로 들어왔는데 한 백오십 명 되는 아이들이 다 그냥 다 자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중에 교회 나간 애들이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교회 나간 애들이 한 이십 퍼센트 된다고 할지라도 걔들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와가지고 학교까지 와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창조주이시다. 이거 뭐 정말 재미없거든요. 애들이 가니까 다 풀어져 있고 딴짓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이 기독교 개론을 한 학기를 끝낼 수 있을까 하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희들 이 과목 재미없지? 네. 그래서 야, 나도 재미없다. <laughs> 너희만 재미없는 게 아니야. 나도 재미없어. 그러니까 너희들 재미없으면 그냥 자도 돼, 자도 돼. 그렇지만 클래스는 들어와. 그랬더니 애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잘 준비를 하는 거야, 애들이 아주 그냥. 그래서 강의를 하다가 제가 첫 시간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뭐 우주론증, 뭐 존재론증, 목적론, 이런 뭐 정명 이런 얘기 쓸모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부터 시작을 했냐면 서태지 얘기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 당시에 서태지가 유행할 때인데 애들이 근데 눈이 반짝반짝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분이 목사님이라고 하는데 왜 서태지 얘기를 하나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접근하는 그 실마리를 풀어서는 차근차근 얘기를 했는데 한 학기 동안 강의 잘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하면 자랑입니다만은 그 학교에 그 학기에 열여덟 분의 목사님들이 기독교 개론을 가르쳤는데 학생들 평가가 제가 일 등입니다. 왜냐하면 애들한테 성경보다 서태지 얘기를 하니까 애들이 더 좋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 학교에 여러 번 갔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숙제가 있습니다. 그 숙제가 뭐냐? 첫째는 이 중에 교회 나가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지만 교회 안 나가는 사람들이 어느 교회든지 찾아가서 주일 예배를 참석하고 청년부 모임에 참석하고 청년부 목사님의 사인을 받아 주보를 가져오면 오 퍼센트의 점수를 더 준다고 했습니다. 한 번만 가면은. 그랬더니 그 아이들이 오 퍼센트가 무서워서 전부 갔어요, 교회로. 뭐 전도할 필요가 없더라고. 가서 청년부 목사님하고 면담하고 와라. 뭐 교회 나가든지 안 나가든지 상관은 없다. 일단 아이들에게 교회로 들어가게 하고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과 거부감을 제거해 주려고 한 거지요. 마지막에 또 어떻게 했냐면 너희들에게 기말시험 문제를 주는데 문제가 크리스찬인 경우에는 나는 왜 크리스찬인가 하는 이유에 대해서 써라. 마지막 문제가. 그 다음에 크리스찬이 아닌 경우에는 나는 왜 크리스찬이 아닌가 하는 이유에 대해서 쓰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마지막에 답안지를 한 백, 백 몇십 장, 이백 장 가까이 받아보니까 그 중에 교회 안 나가는 애들은 자기가 왜 교회를 안 나가는지에 대해 이유를 다 썼어요. 솔직하게 쓰라고 그랬어요. 욕을 해도 좋고 뭘 해도 좋으니 솔직하게 쓰라. 근데 그 책, 그 아이들의 시험 답안을 읽어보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세상 문화가, 그리고 오늘 이 세대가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들의 의식을 알겠더라고요.
평소에 우리가 대화할 기회가 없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이 이 세대가 이 문화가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왜 교회 안 나가는지, 교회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무엇인지를 그들 나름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놓았어요. 저는 참 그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걸 비난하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백 장 가까운 걸 그 당시 청년부 부목사님한테 줬어요. 이거 한번 읽어보라고. 읽어보고 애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라고. 읽어보더니 아, 목사님 정말 이게 생각할 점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 크리스찬인 경우에는 내가 왜 크리스찬인가 하는 이유에 대해서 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학생들이 답을 썼는데 읽어보니까요, 답이 가관이에요, 가관. 어떤 경우가 있냐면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모태신앙도 많고 심지어는 용돈을 공급받기 위해서 교회 가야 부모님들이 용돈 준다 이거예요. 뭐 습관적으로. 제가 정말로 안타깝고 아쉬운 것은 그 가운데 내가 크리스찬이면 왜 크리스찬이고 왜 내가 신앙생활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그 이유를 밝혀서 자신 있게 말한 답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럼 이건 무슨 문제냐? 이 사람들이 교회 나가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신앙과 구원과 신앙의 고백과 교리에 대해서 성경적인 가르침에 대해서 어떻게 배웠길래 이렇게 흐미멍덩하게 이야기를 하나 하는 그런 답답함이었어요. 아마 우리는, 우리 교회들은 그렇지 않겠죠. 우리는 우리 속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는지, 무엇 때문에 부르시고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시는지에 대한 답을 분명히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온유와 두려움으로 대답하되 선한 양심을 가질 때에 우리를 결국 욕하는 자들에게 갚음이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면은 본의 아니게 우리하고 불편해지는 사람도 있고 오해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우리가 잘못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나쁘게 이야기하고 함부로 이야기하고 험하게 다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축복할 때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복이 나와 내 자손에게 유업으로 다시 돌아온다고 하면 여러분 절호의 찬스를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시 여러분을 욕하고 험하게 이야기하는 사람 만나면 이렇게 인사하세요. 절호의 찬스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연습하십시다. 여, 옆에 사람이 원수가 아닙니다. 절대로 오해하지 마시고 연습만 하십시다. 절호의 찬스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욕하고 미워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축복해서 그 복이 내 자손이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된 거 아닙니까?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고요. 제가 조금 여러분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뿐이지 성경이 그대로 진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찬스입니다. 제가 왜 복받고 잘 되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선하게 갚는 일이 내게 축복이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선하게 갚아주는 사람, 주는 일의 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그 유치부나 이 초등부에서 이런 게 하는 게 있어요. 달란트 잔치, 탤런트 잔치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애들이 착한 일을 하면 스티커를 하나 주는 거예요. 그럼 그걸 다 붙여서 다 차면은 나 착한 일 많이 했다, 달란트 상 주세요, 이거거든요. 재밌는 프로그램이에요. 아마 우리 교회도 했던 것 같아요. 한번 어떤 교회에서 아이들에게 고난주간에 너희들이 늘 즐겨 먹는 음식을 두 가지를 안 먹겠다고 하면 한 주간 동안 안 먹겠다면 달란트 상을 주는데, 저는 이 고난주간에 우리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제가 즐겨 먹던 음식 두 가지를 안 먹겠습니다. 두 가지를 써오라 그랬어요. 제가 보니까 저희 딸아이가 어릴 때 그걸 썼더라고요. 보니까 그게 보니까 저는 이 한 주간 동안 김치를 절대로 안 먹겠습니다. 왜냐하면 김치를 싫어하거든요, 얘가. 참 애들이 머리가 대단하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달란트를 줘서 너 잘한 일 있으면은 이 상 받기 위한 스티커를 주마. 그랬더니 어떤 아이가 저는 그게 필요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왜? 저는 그냥 이거 하는 게 좋아요. 저는 상 받지 않아도 좋아요. 그냥 이게, 좋, 이게 좋아요. 하는 게 좋아요. 저 그거 안 주셔도 돼요. 여러분, 이런 아이도 있더라고요. 이런 아이도. 이런 애들도 있더라고요. 지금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주일 아침에 교회 일찍 오면은 꼭 제 방문을 두들기고 쟁반에다가 커피와 빵을 가지고 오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어느 집사님 아들인데 둘째 아들이에요. 근데 이것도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 몇 달을 가지고 왔어요, 저한테. 얼마나 고마워요, 어린아이가. 누가 너 시켰니? 아니요. 물론 누가 부탁을 했겠죠. 근데 너 이렇게 어떻게 매주일 아침마다 나한테 목사님 방에 와서 빵 가져오고 커피 가져오니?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어서. 여러분, 저는 그 아이의 말을 들을 때에 마음이 참 고맙더라고요. 목사님도 사람이잖아요. 그런 얘기 들으니까 마음이 너무 고마워. 그 아이를 붙들고 제가 축복기도 해줬어요. 지금은 그 애가 안 가지고 와요. 왜 안 가지고 오냐? 제가 물었어요. 요새는 왜 목사님한테 빵 안 주냐? 아, 요새는 우리 엄마 아빠가 일찍 못 와요. 그래, 고맙다. 정말 고맙다. 정말 고맙다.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래요, 이게. 누가 시켜서도 아니고. 얼마나 이뻐요. 어떤 교회에 어떤 여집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 여집사님이 생활이 퍽 어려웠어요. 애들을 넷이나 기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가서 그냥 험한 일을 해가지고 벌어다가는 애들 먹이고 그랬는데 이분이 매주일마다 적지 않은 헌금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하고 재정부 집사님이 좀 고민이 됐어요. 목사님, 그, 그 여집사님이 그 매주 이렇게 헌금하는데 아무리 봐도 그 집에 그 생활이 어려운데 이게 될까요? 목사님도 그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래서 이 재정부 집사님이 그 여집사님 찾아가서 얘기했대요. 헌금하시는 건 좋은데 생활이 너무 어렵지 않냐고. 이거 내고 나면 어떻게 할 거냐고. 그냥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어떠냐고 그렇게 권했대요. 그랬더니 그 여집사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상당히 화를 내면서 왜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쁨을 막느냐고. 나는 내가 생활이 어렵지만 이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을 맛보고 있는 거라고 내가. 그리고 내가 이 헌금을 십의 일조를 온전히 드림으로 내 신앙의 품위를 나는 유지하고 싶은 거라고. 내가 무슨 자랑하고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나 가난한 사람이지만 이 적은 액수지만 이 헌금을 드림으로 나는 내 신앙의 품격과 인격과 품위를 내가 간직하고 싶은 사람인데 왜 이걸 방해하느냐고. 드리는 것 자체가 기쁨이라고. 아무 할 말이 없잖아요. 많은 돈을 가지고도 많은 수입이 생겨서도 입을 닫고 모른 척하고 넘어가고 엉뚱한 데 쓰다가 허비하고 낭비하고 날아가는 사람들 많은데 이 가난한 가난한 과부가 내가 온전하게 십일조를 드리고 헌금하는 것은 내 신앙의 품입니다. 내 신앙의 인격입니다. 이거 나한테 막지 마세요. 난 이 드리는 것 자체가 기쁜 거예요. 누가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하신 것과 같으니라. 여러분, 주십시다. 갚아주십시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악을 축복하며 욕을 축복하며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구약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보복하라고 했지만 주님께서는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저주하는 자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갚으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누가 나에게 험한 이야기하고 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그를 붙들고 절호의 찬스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혹시 감옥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감옥에 가면은 죄수들을 가두어 놓고 이십사 시간 감시를 합니다. 철문을 몇 번씩 잠그고 카메라로 감시하고 전기를 흐르게 하고 간수는 총을 들고 중무장을 하고 몽둥이를 차고 지킵니다. 죄수는 시간이 되면 쿨쿨 잠을 잡니다. 그런데 간수는 그 죄수를 지키느라고 자지 못하고 눈을 부릅뜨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속에 누군가를 증오하고 미워하게 되면은 우리가 스스로 증오라고는 감옥을 우리 속에 만들고 그 속에다 미워하는 사람을 가두어 놓는 겁니다. 그 사람은 편하게 잠잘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나 그 우리 속에 가두어둔 증오와 분노에서 이겨나지 못하고 계속 그를 감시하면서 미워해야 할 것입니다. 죄수보다 간수가 더 불쌍한 거죠. 그를 풀어서 놓아주고 축복하고 그에게 복을 베풀면 우리 속에 있는 증오와 미움의 감옥이 허물어지고, 그리고 내가 빌었던 그 복이 나의 복일 뿐만 아니라 내 자손의 유업의 복이 되어서 물려지는 절호의 기회를 만나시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욕을 욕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갚으셔서 하나님이 보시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